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예, 우리 저번 시간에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종으로 있다가 가정 총무가 되었다가 또 누명을 쓰고 감옥을 갔다가 거기서 또 파라오의 꿈을 현명하게 해석해서 국무총리가 됐죠. 요셉이 이렇게 막 진짜 다이나믹하게 파란만장하게 살았는데 이번 장에서는 요셉의 형들이 이집트에 오게 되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 창세기 사십이 장 읽어볼게요. 야곱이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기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왜 가만히 앉아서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있느냐? 듣자 하니 이집트에는 곡식이 있다고 한다. 이집트로 내려가서 먹을 곡식을 좀 사오너라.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하여 요셉의 형 열 명이 곡식을 사려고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요셉의 동생 베냐민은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베냐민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엄청 편애하다가 요셉을 잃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막내 아들 베냐민을 또 엄청 편애를 했어요. 그래서 라헬이 낳은 단 두 명의 아들인데 한 명이 죽었으니 그 남아있는 한 명 베냐민을 엄청 집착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형들한테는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보냈는데 베냐민은 자기가 품에 끼고 있었던 거죠. 혹시 가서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가나안 땅에도 가뭄이 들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고도 부르는 야곱의 아들들은 곡식을 사기 위해 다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였습니다. 요셉은 곡식을 사러 오는 사람들에게 곡식을 팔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도 요셉에게 왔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땅에 엎드려 요셉에게 절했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우리가 앞에 삼십칠 장에 요셉의 꿈 내용 있죠. 그때 요셉이 자기 꿈을 어, 형님들의 곡식단이 저, 저의 곡식단에게 절을 했어요. 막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진짜 그런 비슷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요셉은 그들을 보자마자 그들이 자기의 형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모르는 채 하였습니다. 요셉이 쌀쌀한 말투로 물어보았습니다. 너희들은 어디에서 왔느냐? 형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서 먹을 것을 사려고 왔습니다. 요셉은 그들이 자기 형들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못 알아보겠죠. 자기네들이 이집트에 곡식을 사러 가는데 그 나라의 총리가 자신의 동생일 거라고 상상조차 못했겠죠. 그리고 요셉이 너무 어린 시절에 그들과 헤어지기도 했고 옷차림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다르니까 설령 얼굴이 좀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못 알아볼 확률이 높았겠죠.
요셉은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꾼 것이 생각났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정탐꾼이다. 너희들은 이 나라의 약점을 알아내려고 왔다. 그러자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는 먹을 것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우리는 모두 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직한 사람입니다. 그러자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이 나라의 약점을 알아내려고 왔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열두 형제 중 열 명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막내 동생은 지금 그곳에 우리 아버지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른 동생은 없어졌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 말이 틀림없다. 너희는 정탐꾼이다. 그러나 너희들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기회를 주겠다. 살아계신 파라오께 맹세하지만 너희의 막내 동생이 여기에 오기 전까지 너희는 이곳을 떠나지 못한다. 너희들 중 한 명이 가서 너희 동생을 데리고 오너라. 나머지는 여기 감옥에 갇혀 있어야 한다. 너희의 말이 옳은지 두고 봐야겠다. 만약 너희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면 살아계신 파라오를 두고 맹세하지만 너희는 정탐꾼이다. 그리고 나서 요셉은 그들 모두를 삼 일 동안 감옥에 넣어두었습니다. 자, 삼 일 동안 이 형제들이 감옥에 갇혀서 얼마나 무섭고 놀랐을까요? 굉장히 당황스러웠겠죠. 자기들은 단지 가족들이 굶어 죽을 상황에 처해 있어서 곡식을 사러 그 먼 곳까지 왔는데 갑자기 그 애굽의 총리가 우리 보고 정탐꾼이라고 하면서 감옥에 넣었잖아요. 되게 억울하고 당혹스럽고 두려웠을 거예요. 그죠? 삼 일째 되는 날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내 말대로 하면 너희를 살려주겠다. 만약 너희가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중 한 사람만 여기 감옥에 남아있어라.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서 너희의 굶주린 식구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리고 나서 너희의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너라. 만약 그렇게 하면 너희의 말이 진실인 줄 알고 너희를 살려주겠다. 그들은 요셉의 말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자기들끼리 말했습니다. 우리가 동생에게 한 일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가 보다. 우리는 동생이 고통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보면서도 동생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그러자 르우벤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아이를 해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 아이에게 한 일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요셉은 자기 형들에게 말할 때 통역하는 사람을 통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은 요셉이 자기들끼리 하는 말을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굉장히 철두철미한 사람이에요. 아마도 이 땅에 기근이 계속되고 있을 때에 막 이제 외국에서 사람들이 다 곡식을 사러 이집트로 지금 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아마도 가나안에서도 분명히 우리 형들이 올 것이라고 짐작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형들이 진짜 왔을 때 요셉은 처음부터 보자마자 바로 아는 체를 하지 않고 이 형들을 한번 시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완전히 이제 이집트 사람인 것처럼 통역을 써서 이 형들하고 대화를 나누었다는 거죠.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요셉은 형들이 있는 곳에서 나와 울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다시 돌아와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요셉은 시므온을 붙잡아 다른 형들이 보는 앞에서 시므온을 묶었습니다. 요셉은 종들에게 자기 형들의 가방에 곡식을 가득 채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곡식을 사기 위해 가지고 온 돈도 다 돌려주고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물건들도 넣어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종들은 요셉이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요셉의 권세는 바로 왕 바로 다음이에요. 이 종들은 그저 요셉이 시킨 대로 할 뿐이에요. 근데 요셉이 어떻게 했냐? 이 형들의 자루에 곡식을 가득 채워주고 가지고 온 돈도 다시 넣어주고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필요한 다른 물건까지 더 이렇게 챙겨서 넣어줬다는 거죠. 근데 이 형제들은 이제 그 사실을 모르고 이제 그대로 이제 간 거죠. 그리하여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나귀에 싣고 길을 떠났습니다. 하룻밤을 머문 곳에서 형들 중 한 명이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열었더니 자루 안에 돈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사람이 다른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곡식을 사려고 낸 돈이 여기 자루에 그대로 있다. 형들은 매우 놀라면서 자기들끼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려고 이런 일을 하셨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떠는 거죠. 무섭잖아요. 형들이 가나안 땅에 있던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일어난 일을 모두 야곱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땅의 주인이 우리에게 엄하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자기네 나라를 정탐하러 온 줄로 알길래 우리는 정탐꾼이 아니라 정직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들로서 열두 형제 중에서 열 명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열두 형제 중 한 명은 없어졌고 막내 동생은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땅의 주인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려면 이렇게 하여라. 너희 중 한 명은 여기에 남아라. 그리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너희 굶주린 식구들에게 돌아가거라. 그리고 너희 막내 동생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그래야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라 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너희가 남겨두고 간 너희 형제를 돌려주겠다. 또한 너희는 우리 땅에서 자유롭게 다닐 수도 있을 것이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요셉의 형들은 자루를 비웠습니다. 그랬더니 자루마다 돈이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그들과 그의 아버지는 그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말했습니다. 너희는 내 자식들을 다 빼앗아갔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다. 그런데 이제는 베냐민마저 데려가려고 하는구나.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느냐. 그러자 르우벤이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만약 베냐민을 아버지께 다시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제 두 아들을 죽이셔도 좋습니다. 베냐민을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아버지께 다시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말했습니다. 베냐민을 너희와 함께 보낼 수 없다. 베냐민의 형은 죽었다. 이제 베냐민은 내 아내 라헬이 남긴 마지막 아들이다. 베냐민이 이집트로 가는 동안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그렇게 되면 나는 죽는 날까지 슬퍼하게 될 것이다. 하... 자, 오늘 사십이 장의 내용은요. 야곱이 이집트로 아들들을 보냈어요. 근데 베냐민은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만 보냈죠. 곡식을 사오라고. 왜냐면 지금 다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요. 이때 당시에 야곱의 식구들만, 거기가 야곱의 아들들, 그 아내들, 그리고 이제 그 아들, 딸, 그리고 종 있잖아요. 종, 여종, 남종. 그러니까 야곱의 식구들만 거진 칠십 명 정도가 됐다 그래요. 근데 지금 가나안 땅에 극심한 가뭄이 들어가지고 다 굶어 죽게 생겨서 아들들을 곡식을 사오라고 이집트 땅에 보냈는데 어, 위험하니까 베냐민은 놓고 가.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요셉은 형들이 찾아왔을 때 일부러 이집트어를 사용하면서 형들을 아는 체하지 않았고요. 형들도 물론 당연히 요셉을 못 알아봤어요. 그리고 이 형들을 시험하느라고 너네 정탐꾼이지? 이러면서 엄청 화를 냈고 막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근데 이제 이 형제들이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 아니라고 이제 결백함을 증명하려고 우리는 그냥 한 형제일 뿐이고 우리 아버지랑 막내 동생 지금 집에 계시다고 우리를 집으로 돌려보내달라 이제 막 이런 거죠. 그래서 요셉은 막내 동생 데리고 오면 내가 믿어줄게 이러면서 처음에는 한 명만 집에 보내고 나머지를 다 감옥에 가두기로 했다가 어, 마음을 바꿔서 한 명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다 돌려보냅니다. 이렇게 한 까닭은 요셉이 남아있는 식구들을 배려해서 곡식들을 챙겨서 이제 형제들을 보낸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어, 마음씨가 착하고 아주 지혜롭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형제들이 우리가 옛날에 요셉한테 잘못했던 거 지금 이렇게 벌 받나 봐. 아씨 그때 그러지 말걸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막 비탄하면서 반성을 하니까 요셉이 그 모습을 보고 눈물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형들 몰래 혼자 밖에 나가서 울고 들어와요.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픈 대목이에요. 왜냐면 이 형들 때문에 요셉이 어린 나이에 타국에 와서 얼마나 오랫동안 고생을 합니까? 남의 집에서 노예살이 하면서 막 감옥에도 가고 진짜 갖은 고생을 하면서 십이 년, 십삼 년을 보냈잖아요. 근데 형들이 와서 이제 와서 아, 우리가 그때 요셉한테 그렇게 했던 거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는 이제 둘째 아들 시므온만 감옥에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돌려보내는데, 자기가 종들을 시켜가지고 그 형제들의 자루에 곡식을 가득 채우고 가지고 온 돈도 다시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그 밖에 집에 가는 여정에 필요한 다른 물품들까지 채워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자신에게 못된 일을 했던 형들일지라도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 진짜 짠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는 길에 형제들 중에 한 명이 곡식자루에 돈을 발견하고 벌벌 떨어요. 왜냐면 안 그래도 지금 삼 일 동안 감옥에 있다가 완전 바짝 쫄아 있다가 겨우겨우 풀려났는데 지금 자루에 돈이 있는 걸 보고 또 화들짝 놀란 거죠. 그리고서는 집에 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그날 있었던 일들을 자초지종을 막 이야기를 하면서 막내 동생을 데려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구구절절 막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야곱이 크게 낙심을 해서 나는 이제 요셉도 잃었고 시므온도 잃었는데 베냐민마저 내가 잃어야 되냐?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러면서 극구 반대를 해요. 그래서 첫째 아들 르우벤이 나서서 아버지, 제가 베냐민을 못 데리고 오면 제 아들 둘을 죽이셔도 좋습니다. 하면서 두 아들의 목숨을 걸고 아버지께 약속을 드렸는데 야곱은 끝내 베냐민에 대한 집착을 못 버리고 안 돼, 나는 베냐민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이러면서 베냐민을 안 보내줬어요. 근데 저는 야곱만큼이나 나머지 그 형제들의 마음도 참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자기도 똑같이 <laughs> 아버지의 아들인데 그렇잖아요? 아, 차별 대우를 해도 이건 너무 심하지. 너무 대놓고 베냐민만 편애하고 요셉도 그렇게 해가지고 어, 형제들이 너무 질투심에 화가 나가지고 요셉을 그렇게 한 건데. 그래서 야곱의 이 고집 때문에 많은 가족들이 덩달아 낙심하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시므온과 남아있는 야곱의 식구들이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게 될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